일월 이십육일 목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디모데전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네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면 율법도 유익하다라는 말을 합니다. 어, 율법이 무엇이 유익한가? 이미 구약은 같고 신약의 시대이고 은혜의 시대인데 믿음의 시대인데 왜 율법 이야기를 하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다 배워서 알고 있죠. 율법의 기능은 죄를 깨닫게 하는 기능이 있다. 우리의 한계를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를 인도하는 기능이 있다라고 했죠. 그런데 먼저 그 기능이 뭡니까? 죄를 깨닫게 한다. 이것이 유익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저 지옥의 사망 권세가 아닌 천국의 생명의 권세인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고맙지요. 여러분, 지옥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지옥에서 건짐받은 우리들, 이제 그 지옥과는 너무나 다른 영원한 생명이 있는 천국, 그곳을 가게 됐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값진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정말 고맙구나, 감사하구나, 하나님 앞에 내가 뭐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통하여 감동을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라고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다면 내 사랑을 받은 사람답게, 구원을 받은 사람답게 한번 살아라. 네 삶을 깨끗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이런 차원에서 율법이 우리에게 유익합니다. 죄를 깨닫게 하니까요. 아, 이것도 죄구나, 이것도 죄구나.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성령을 의지하여 그 죄를 깨닫고 죄를 멀리하는 겁니다. 회개하고 멀리할 때에 우리의 삶이 점점 더 구별되지 않겠습니까? 깨끗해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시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아버지가 거룩한데 아들도 거룩해야 될 것 아니냐? 아버지가 세상과 구별되었는데 아들도 딸도 세상과 구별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들을 기억하며 율법을 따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히 십계명을 따라 한번 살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어떤 윤리적인 기준이 있다면 그것이 십계명이요 또 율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노라고 하나님께 고마움과 감사함으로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보겠노라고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말씀 주시니 감사옵나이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성경을 주시고 그 가운데 율법도 주셨습니다. 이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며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한다 하였으니 그 죄를 깨닫는 그 기능을 갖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깨끗하게 하여 세상과 구별하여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고자 하는 우리들이니 이 율법들, 특별히 십계명이 우리의 삶을 깨끗하게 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죄를 깨달을 때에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게 하시고 죄를 멀리할 줄 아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실 때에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갖고 순종하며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순종하시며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